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이일 아침엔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은 시편 백십구 편 십팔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십팔, 십구, 이십 절 함께 보겠습니다. 내 눈을 열어 주의 법에서 놀라운 진리를 보게 하소서. 나는 이 땅의 나그네에 불과합니다. 주의 계명을 나에게 숨기지 마소서. 내가 항상 주의 법을 사모하다가 지칩니다. 여기서 우리는 시인이 경험하는 답답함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주의 법을 바라보고 있지만 또 읽고 있지만 보이지 않고 읽히지도 않습니다. 문장을 읽고 있지만 거기서 무엇을 보고 들어야 할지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어, 시인은 인생이라는 처지의 불쌍함을 어필하면서 주의 계명을 숨기지 말아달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그것을 숨기는 분이 아니시지만 그야말로 시적인 표현인 거죠. 진리가 보이지 않는 답답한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주의 법을 사모하다가 지칠 만큼 진리에 대한 갈망이 있다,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라는 시편 사십이 편의 마음과 다르지 않은 시인의 마음을 여기서 발견할 수가 음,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주는 교만하여 저주받은 자와 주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자를 책망하십니다. 내가 주의 말씀을 지켰으니 내가 조소와 멸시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통치자들이 함께 앉아 나를 칠 음모를 꾸미고 있으나 나는 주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주의 교훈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상담자입니다. 여기서는 아주 구체적이진 않지만 시인이 처한 곤경을 알게 합니다. 그 곤경을 벗어날 길은 주님의 도우심밖에 없어서 이렇게 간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만과 불순종의 자리에 있지 않고 말씀을 지켰던 자신의 삶을 강조하면서 자신의 무고함을 주장합니다. 이십삼 절은 시편 일 편에 나왔던 하가라는 히브리어가 다시 등장을 합니다. 음모를 꾸미는 것도 하가라는 단어의 의미이고 또 묵상을 한다 하는 말도 이 하가라는 의미에 포함이 됩니다. 일 편에서 나타난 이 대조가 다시 여기에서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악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해서 깊이 묵상하고 생각하는 자를 분명히 즐겁게 하실 그 하나님께 시인은 모든 상황을 맡겨드리고 있습니다. 슬플 때 즐거움, 두려울 때 상담자가 되어주시는 하나님께 자신의 믿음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를 보겠습니다. 내가 완전히 낙심하여 죽게 되었습니다. 주의 말씀으로 나를 새롭게 하소서. 내가 행한 일을 다 고백했을 때 주는 나에게 응답하셨습니다. 이제 주의 법을 나에게 가르치소서. 나에게 주의 교훈의 가르침을 깨닫게 하소서. 그러면 내가 주의 놀라운 일을 묵상하겠습니다. 낙심한 마음은 주의 말씀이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여기 시인의 노래는 우리에게 이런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법을 배워야 합니다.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묵상해야 합니다. 이십팔, 이십구 절 보겠습니다. 내 영혼이 슬픔으로 지쳤습니다. 주의 말씀으로 나에게 힘을 주소서. 나를 잘못된 길에서 지키시고 나에게 주의 법을 가르치심으로 은혜를 베푸소서. 슬픔으로 지친 영혼은 주의 말씀을 통해 힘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시인의 노래를 통해서 이 사실 또한 배우게 됩니다. 아, 잘못된 길에서 지키시는 주의 법은 감정적으로는 성가신 그런 상황의 발생으로도 볼 수 있지만 그러나 그것이 아니라 은혜라는 사실을 알게 합니다. 우리는 잘못된 길인 줄 모르고 갈 수가 있습니다. 어쩌면 알면서도 욕심으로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잘못된 길을 막으시며 지키시는 주의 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훼방이나 구속으로 느끼지 않고 주님의 은혜로 느낄 수 있다면 참 좋겠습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내가 진리의 길을 택하고 주의 법을 내 앞에 두었습니다. 내가 주의 교훈을 철저하게 따랐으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이 두 구절은 다시 한번 자기 행위의 정당함과 무고함을 주장합니다. 그리고 어쩌면 닥칠지 모를 수치로부터 구원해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반복되고 있는 정당함과 무고함의 주장은 욥을 떠오르게 합니다. 억울함과 고통의 현실은 우리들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역사 안에도 분명히 있습니다. 현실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존재, 하나님의 선하심이라는 더 큰 현실 앞에 우리의 소망을 둡니다. 그리고 시인처럼 이렇게 간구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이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명령을 힘써 지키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법도를 나에게 가르치소서. 내가 평생 그것을 지키겠습니다. 나에게 깨달음을 주소서. 내가 주의 법에 순종하며 최선을 다해 그것을 지키겠습니다. 주의 명령에 순종하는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가 그것을 기뻐합니다. 마음이 넓어져야 합니다. 좁은 마음으로 주의 명령을 지킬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닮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넓으신 분이시니까요. 주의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것은 평생 지키기에 부족함이 없는 진리입니다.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순종하고 최선으로 지켜야 합니다. 그럴 수 있기를 시인처럼 기도해야 합니다. 순종의 길을 걸으며 함께 기뻐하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모든 곤경으로부터 우리를 자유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삶이 주는 평안과 순종하는 삶이 주는 기쁨이 귀한 아침 진리의 말씀 앞에 마음을 기울이신 모든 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